이게 훨씬 좋죠?
네, 이거 팔백사십 그램.
엄마가 가르쳐준 굴무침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굴무침에는 찹쌀죽을 조금 끓여서 넣어주시면 아주 좋아요. 굴무침에는 생채를, 생채를 썰어서 넣어주시면 더 맛이 있어요. 네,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생채를 썬 다음에 소금을 조금만 넣어서 절여주세요. 설탕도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비벼 놓으시면 돼요. 양파도 조금만 갈아 넣어주세요. 갈아 넣어주세요. 저는 쪽파를 많이 사용해요. 쪽파를 이 정도로 썰어주세요. 얇게 조금만 썰어 넣어주세요. 풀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를 넣어주세요. 저는 굴무침에 끓인 육젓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끓인 육젓을 부어주세요. 술은 아무 술이나 부어주셔도 돼요. 소주도 되고 청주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개해주세요. 마늘을 이렇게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아까 갈아 놓은 생강, 양파 즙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에 새우젓도 좀 넣어주시면 돼요. 시원한 맛에 아주 좋아요. 신설탕도 한 스푼만 이래 넣어주세요. 썰어 놓은 양파, 쪽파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살 이렇게 해주시면 맛 좋은 귤이 완성됐어요. 전라도 굴무침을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접시에 이렇게 담아주세요.
전라도 굴무침을 드셔보셨나요? 젓갈과 시원한 무 그리고 매실청이 들어가서 시원하고 담백하고 상큼한 전라도 순창식 굴무침을 옛날에 엄마가 해주시던 방법으로 해봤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